네, 안녕하세요. 강창기 팀장입니다. 제가 나온 현장은 동탄에 나와 있는데요. 지금 저기 좌측 보이시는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이 보이시고요. 그 다음에 그 옆에 도로가 서울 용인고속도로, 그리고 요 지금 앞에 동탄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. 지금 현재 많은 건축물들이 올라와 있고요. 지금 저 앞에 보이는 도로가 바로 경부고속도로입니다. 저쪽 방향이 서울 방향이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이쪽 방향이 대전 방향. 현재 지금 동탄 이 주변에는 지식산업센터가 많이 좀 준공이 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앞에 보이는 지금 요 앞에 단지는 힐스테이트입니다. 오고요. 오피스텔 앞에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오게 되고요. 그 다음에 회사들도 있습니다. 여기. 이 일대 동탄은 앞으로 향후 입지적으로 가치가 충분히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동탄의 미래 가능성, 미래는 상당히 밝다고 볼 수 있습니다.